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맹인을 고치신 일, 코르넬리스 프롱크, 그 첫 번째 시간. 오늘부터 네 번에 걸쳐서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잘 아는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눈이 멀어 구걸하는 사람을 고치신 일입니다. 이 이야기에는 귀한 교훈들이 많이 담겨 있어서 한 번에 모든 교훈을 배우기보다는 몇 번에 나누어서 찬찬히 살펴봐야 합니다. 먼저 요한복음 구 장과 앞선 팔 장의 관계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마지막과 구 장 일 절을 연결해서 주목해 보십시오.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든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관계가 보이십니까? 예수님이 믿지 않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등을 돌리셔서 그들을 영적인 눈먼 가운데 남겨두신 뒤에 이제 예수님께서 고개를 돌려 이 가난하고 불쌍한 맹인 거지를 보시고서 그의 눈을 여시되 육체의 눈과 영혼의 눈 모두를 열어주셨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의미에서 예수님은 모두 세상의 빛으로 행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과 요한복음 구 장 오 절을 비교해서 살펴보십시오. 하지만 이 두 구절의 문맥은 다릅니다. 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고소하는 사람들을 다루시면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어떠한 결과를 내는지에 대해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간음한 여자를 예수님에게 데리고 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책잡으려고 했습니다. 이들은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라는 말로 자기네 원수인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모세에게 동의해서 여자를 돌로 치라고 하시면 예수님이 죄인을 보고 당신께로 오라고 초청하신 것이 진심이 아니고 예수님이 오히려 죄인들을 모질게 다루신다고 이들이 예수님을 고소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을 무시하고서 여자를 자비로 대하신다면 모세의 율법을 소홀히 여기는 이자가 어떻게 참 선지자이겠느냐 라고 이들이 예수님을 역시 고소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리 쉽게 그물에 걸릴 분이 아니십니다. 그저 죄 없는 자가 먼저 여자에게 돌을 던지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결과는 참 놀랍습니다.
예수님을 고소하려던 자들은 어른으로 시작해서 다 슬금슬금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구절에 따르면 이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이 위선자들의 마음에 비추자 이들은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들판에 한동안 놓여있던 나무 판자를 발로 뒤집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 나무 아래에 숨어있던 각종 벌레와 날벌레들이 판자가 뒤집히면 어두운 그늘로 도망갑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말씀하시자 일어난 일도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판자를 뒤집었을 뿐인데 이들은 도망가 버렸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세상에 빛이신 예수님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미워했습니다. 그러니 요한복음 팔 장이 이들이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한 이야기로 끝난 것은 그리 놀랄 일이 아닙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빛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매우 다른 효과를 냅니다. 나무 판자를 다시 뒤덮지 않으면 덮여있던 그곳에서 곧 푸른 잔디나 풀이 자라납니다. 한 햇볕인데 벌레들은 피할 곳을 찾아 도망가고 흙 아래에 있던 씨앗은 그 햇볕을 받고 자라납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구 장에서 세상에 빛이신 예수님께서 빛으로 내시는 효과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는 세상에 빛이신 예수님께서 어둠의 피조물들을 예수님을 피해 도망가게 만드셨고, 구 장에서는 이 빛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믿음의 씨를 뿌리신 사람들 마음 안에서 생명이 자라나게 하십니다. 아더 핑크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서 우리는 이 빛께서 어둠을 드러내시는 것을 본다. 반면에 구 장에서는 이 빛께서 광명을 나눠주신다. 구 장에서 이 빛은 멸시받고 거절받으셨다. 구 장에서는 이 빛이 영접받고 경배받으신다. 팔 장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유대인들에게 감추셨고 구 장에서는 당신을 눈먼 거지에게 드러내셨다. 요한복음 구 장에 있는 눈먼 거지 이야기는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의 은혜를 말해줍니다. 이 불쌍하고 비참한 사람을 고치신 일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한 이 이야기는 사람의 증오가 하나님을 좌절시킬 수 없다는 사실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살해 시도에도 불구하고 하실 일을 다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살해 시도를 벗어나자마자 예수님은 성전 문 앞에 앉아있는 눈먼 맹인 앞에 서서 그를 주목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비슷한 상황에 놓인다면 우리는 이 불쌍한 거지를 그리 주목하지 않을 것입니다. 혹시나 내가 아직도 쫓기고 있지는 않은지 뒤를 돌아보면서 가능한 한 내 원수들에게서 멀리 벗어나려고 발걸음을 재촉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적대심이 신경 쓰이셨을 것입니다. 한때 예수님은 예루살렘이 믿지 않는 것 때문에 우셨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결코 온 마음을 대적들을 신경 쓰는 데 쓰셔서 정작 하실 일을 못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대적들을 완전히 무시하시고서 잠잠히 마음을 지키신 것을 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불신앙이 하나님의 계획을 꺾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라고 하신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다 찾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주목할 진리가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사람의 분노가 하나님을 좌절시킬 수 없을 뿐 아니라 잃어버린 바 된 사람의 비참한 상태도 하나님을 좌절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잠깐 이 불쌍하고 눈먼 거지를 생각하며 그의 고통이 얼마나 컸을지 상상해 보십시오. 성경은 그가 날 때부터 맹인이었다고 말합니다. 팔이나 다리를 잃는 것은 심각한 장애입니다. 하지만 보지 못한다는 것은 더욱더 나쁩니다. 이 맹인은 날 때부터 아무것도 본 것이 없습니다. 이런 삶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결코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시력을 잃은 사람만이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이 비참하고 불쌍한 사람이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갔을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람의 곤경이 무척이나 슬프지만 이 사람의 몸에 눈이 먼 것은 그나 우리 모두가 날 때부터 본성상 가진 더 나쁜 어두움, 그러니까 영적인 어두움을 상징할 뿐입니다. 어두움 가운데 있는 맹인은 타락한 인류의 끔찍한 상태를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모든 사람이 영적으로 눈이 멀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이래서 우리는 자기 상태가 얼마나 끔찍한지 알지 못하며 자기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고 깨닫지도 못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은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비참한 상태에서는 빛이 그에게 비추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사람이 그 빛을 볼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 받아야만 합니다.
모든 사람이 이러하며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라 할지라도 거듭나기 전에는 이렇듯 어둡습니다. 바울의 말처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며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을 읽어보십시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얼마나 슬픕니까? 우리 구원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요한복음 전체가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모든 예수님의 기적은 사람이 자기 죄의 문제를 도무지 해결하지 못하며 그래서 무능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동시에 이런 무능력한 죄인에게 베푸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첫 기적은 오 장에 나오는 무능한 자를 고치신 일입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서 먼저 움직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교훈은 분명합니다. 그러니 사람이 구원받으려면 예수님이 먼저 그에게 믿음으로 반응할 힘을 주셔야만 합니다. 여기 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의 이야기도 같은 진리를 다른 방식으로 말합니다. 맹인 이야기의 핵심은 죄악된 사람이 하나님의 진리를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역시나 구원의 예수님이 이 눈먼 자의 구원의 시작을 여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시력을 되찾아 주십니다. 또 몇 장 뒤에 십일 장을 보면 나사로가 며칠째 죽어서 무덤에 놓여 있을 때 그리스도가 오셔서 나사로를 일으키십니다. 나사로는 완전히 망한 바 되었습니다. 예수님께 주여 나를 도우소서라고 부르짖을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나사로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부르심으로 죽은 나사로에게 생명이 다시 들어갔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전파하는 복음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잃어버린 바 된 상태를 말해줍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하나님을 잃고서 완전히 망하게 되었고 따라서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누구를 끔찍한 비참에 그대로 남겨놓으실지 자유롭게 정하십니다. 많은 사람이 이 진리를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이 진리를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또한 이 진리는 자기가 하나님을 잃고서 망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아는 죄인들에게 유일한 소망이 됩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 중에서 핍절하고 눈먼 구걸자들이 있습니까? 그대는 그대가 잃어버린 바 되었다는 사실을 압니까? 그대는 그대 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조금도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사탄이 그대 주변에 쳐놓은 거미줄에 걸려서 빠져나올 소망이라곤 조금도 없고 그리스도께 나아와서 새 삶을 시작할 길조차 도무지 보이지 않습니까? 영적인 일이 너무나 혼동스러워서 내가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고 걱정하십니까?
아무도 그대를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습니까? 성전 문 앞에 앉아있는 이 맹인처럼 사람들이 매일 자기 옆을 지나가지만 쳐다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대도 이렇습니까? 세상에서 나 혼자뿐인 것 같고 혼자서 문제와 싸우고 힘겹게 씨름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누가 날 신경이나 쓸까? 아니, 하나님도 나를 신경 쓰시기나 할까? 라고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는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맹인의 비참함을 주목하셨습니다. 맹인의 삶에서 처음으로 누군가가 그를 보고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이 맹인을 진정으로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을 도움이 필요한 사람으로 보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 사람을 그저 성가신 거지로만 보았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삼 절이 말하듯 이 사람을 죄인으로 보았습니다. 제자들마저도 맹인을 죄인이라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만은 이 사람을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 비참한 피조물 옆에 서셔서 얼마나 오랫동안 그를 바라보셨을지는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이 사람을 바라보셨을지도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눈에 동정심과 사랑이 가득했다는 것은 우리가 다 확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그대를 이렇게 바라봐 주시면 그대에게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 맹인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볼 수 없는데 어떻게 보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맹인을 바라보셨습니다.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사실입니다. 분명 이것이 핍절한 죄인에게 격려를 주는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천국에서 핍절하며 눈먼 구걸자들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대는 핍절한 사람입니까? 그대의 심령은 가난합니까? 그대는 눈이 멀어 있습니까? 그대의 영혼이 눈 멀었다는 것을 깨닫고서 하나님께서 그대의 눈을 열어주셔야만 한다고 그대는 확신합니까? 바리새인들은 눈이 멀어 있지만 정작 자기네가 똑똑히 잘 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실 사람마다 자기네 곤경을 보게 만드십니다. 그러면 이들은 자신이 가난하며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은 이런 사람들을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십니다.
이렇듯 죄인의 구원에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영광을 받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우리 구주께서 이 맹인을 바라보셨고 주님의 자유로우신 뜻을 따라 그를 고치셨습니다. 그가 구하지도 않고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심지어 맹인이 간구할 때까지 기다리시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움직이셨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죄인이 기도할 필요가 없고 오직 무엇을 할 필요도 없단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마가복음을 보면 맹인이 한 명 더 나옵니다. 바디매오입니다. 바디매오는 구주께 달려가서 도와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바디매오 이야기에서는 사람이 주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어야 하는 책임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여기 요한복음 구 장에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인간의 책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 문 앞에 앉아있는 이 사람을 보셨지만 이 맹인은 예수님이 보시도록 거기에 앉아 있었습니다. 만약 그날 그가 다른 데 가 있었다면 예수님이 이 맹인을 바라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죄인을 바라보시길 기뻐하시는 곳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설교되는 곳에 반드시 우리는 가 있어야 합니다. 인자는 지금 또 일곱 촛대 사이를 걸으십니다. 주님께서는 교회 사이를 걸으시면서 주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직접 정하신 방편들을 계속 복주십니다. 죄인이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로 가십시오. 예수님께 나를 돌아봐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이 찬송시처럼 예수님께 말씀하십시오. 오 부드러우신 구주여, 나를 지나치지 마옵소서. 나의 겸손한 부르짖음을 들어주시옵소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웃으시면서 저는 그냥 지나치지 마옵소서. 구주여, 구주여, 나의 겸손한 부르짖음을 들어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은 부르시면서 저는 그냥 지나치지 마옵소서. 이렇듯 예수님께 나를 돌아봐 달라고, 나를 불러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아멘.